안녕하세요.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. 이런 남자랑 재혼하면 절대 안 됩니다. 또 이혼입니다. 자, 재혼하면 절대 안 되는 남자 유형. 첫 번째, 내게 연애할 때 넘치도록 잘해주는 남자 있죠. 이 남자하고만 결혼하면 나의 모든 불행이 다 끝날 것 같은 남자. 나는 가만히 있어도 그런 경우는요 없어요. 그래서 어머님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. 남자는 그저 능력 있고 성품이 좀 무던한 남자가 끝까지 백년해로하고 잘 산다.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일이든 어, 또 성격이든 집에서든 변함없는 남자가 좋은 남자다 이러거든요. 근데 여자분들이 이제 이혼을 하고 나면 나름대로의 상처 내지는 외로움 또 내지는 고충이 있잖아요. 그런데 나한테 그냥 넘치도록 올인해서 잘해줘. 그러다 보면 어떠냐면 내가 뭐 힘든 얘기도 다 들어주고 내가 필요한 것도 막 사주고 맛있는 데도 다 가고 막 어머 세상에 나는 이 남자하고만 결혼하면 내 인생의 행복은 이 남자 하나면 넘칠 것 같아. 자, 여러분, 첫째로 연애 시절에 불타는 사랑은요 누구나가 오래 안 가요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이 남자분의 에너지가 백이야. 백에 거의 칠십, 팔십 퍼센트를 막 이 여성하고 결혼하려고 쏟아붓고 있어요. 그런데 결혼하고 나면 잡은 고기는 물고기 안 준다 이런 원리가 아니고요. 결혼하고 나서도 그렇게까지 불타는 사랑으로 아내한테만 올인하면 직장도 땡, 사업해도 주르륵, 그죠? 모든 다른 인간관계도 다 끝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거는 안정감을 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누구나가 불타오르는 사랑이 있고 그 다음에 결혼하면서 안정기에 접어들면서는 초혼 때도 사랑의 형태가 변하는 거예요. 사랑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사랑의 형태가 주로 책임감, 헌신, 배려 이런 거에 대해 얘기를 어, 연애할 때는 한 시간 두 시간 들어줬는데 결혼하니까, 특히 재혼하니까 내 얘기를 안 들어준다. 그게 사랑이 식었나 봐. 그건 아니거든요. 연애할 때 한 시간 두 시간 들어줬던 게 남자의 속성상 사실은 거의 불가능한 걸 하고 있었던 거거든요. 왜? 그분하고 결혼하고 싶어서 올인한 거예요. 그러나 계속 그렇게 잘해줄 수는 없습니다. 이렇게 넘치도록 잘해주는 남자는 연애 시절에 불타는 사랑이 오래 안 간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둘만의 사랑에서요, 왜 오래 안 가냐 하면요, 주변까지 두루두루 살피는 사랑으로 사랑이 커가는 거예요. 성숙되어 가는 거예요.
둘만 잘해주면 됐었어. 무슨 문제가 나도 둘이서만 해결하면 됐고 둘이만 해피하면 됐지만, 결혼하고 나면 어때요? 시부모들이 있고 어, 처가 쪽 식구들이 있고 시댁 쪽 식구들이 있고, 특히나 이제 재혼인 경우는 자녀 문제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둘만 바라보고 연애하면서 불타듯이 나에게 잘해줬던 게 두루두루 주변을 서로 살피셔야 돼요. 그래서 그런 불타는 사랑은 오래 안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내게 넘치도록 불타오르게 잘해주는 남성하고는 재혼하면 왜 이렇게 안 하지? 변했지? 이래가지고 여러분 기대치가 높아서 재혼이 성공이 안 되더라고요. 그분한테 받는 것만 생각 마시고요. 여러분들도 연애하는 게 아니라 재혼해서 결혼하는 거니까 내가 이분한테 무엇을 해줄까를 좀 생각해 보면서 사랑이 성숙되어 가야 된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결혼 시에 내가 이러이렇게 다 해주겠다고 공약이 막 거창한 남자들이 있어요. 너 생활비 얼마 줄게, 너 카드 마음껏 쓰게 해줄게, 아, 아이들 다 유학 보내줄게. 여러분, 그렇게 공약하는 남자는 정말 이거는 공약을 재혼하고 못 지킬 확률이 높아요. 사랑이라는 건 대등한 관계거든요. 제가 세 번째로 따로 분류해서 놓은 건데 이게 실질적으로 이혼 사유가 많아서 그래요. 결혼 후 공약이 거창한 남자, 그러니까 연애할 때 결혼 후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다. 여기에서 삼 번으로 제가 빼낸 게 뭐냐 하면 자녀 문제예요. 자녀 문제는 여성분들이 가끔 그러세요. 내 아이 뭐 유학시켜주고 내 아이 잘 키워줄 남자를 원한다. 여러분, 여러분의 그 자녀의 친아빠도 이 아이를 책임 안 지고 이혼했거든요. 근데 이혼한 분한테 나도 구름 위에서 살게 해주고 내 아이까지 다 최상급으로 해달라. 요거는 연애할 때 얘기를 하면 남자가 부담돼서 이런 것 때문에 연애하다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. 나는 뭔가 그 남자가 똑똑한 거죠. 그죠? 여성분들도 자녀가 있을 때는요, 자기의 그 비자금이 있어야 돼요. 남편한테 일일이 내 아이에 대한 전배우자하고 사이에서 난 아이에 대해서 의상비라든가 학원비라든가 뭐 유학비용이라든가 무조건 다 지금 현재 재혼하는 남자한테 등에 얹힌다면 남자들 힘들어요. 그래서 이거 어 사실 거의 지켜지지 못할 약속이니까 여성분들은 믿지도 마시고요. 남자분들도 그런 여자분을 만나면 여기서 이제 애프터하고 연애하다가 깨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런 것들이 있거든요. 내가 무슨 봉입니까? 아니, 나보고 다 해달라면 본인은 그러면 여왕 되고 아이는 공주 시켜달라고 그러고, 그러면 나는 뭐 여태껏 이렇게 잘 살아왔는데 내가 무슨 뭐 시종되자는 겁니까? 그래서 헤어지기로 했다고. 그 여성분한테는 좋게 헤어졌지만요, 남성분들이 그 왜 헤어졌냐고 저희가 성혼관리하니까 물어보잖아요. 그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재혼하면 절대로 안 되는 남성은 나한테 너무나 뜨겁게 너무나 모든 것을 올인해서 정말 잘해주는 남자. 결혼 후에 그 모습을 기대하면 결혼이 깨진다. 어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, 연애할 때 결혼 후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다, 뭐 몇 평짜리 사게 해주고 생활비 어떻게, 공약이 거창한 남자. 세 번째, 내 아이 내가 키워줄게. 이런 거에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. 결혼은 특히나 재혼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초혼이든 재혼이든 결혼은 땅에서 사는 거지 구름 위에서 사는 게 아니에요. 즉 현실적인 것을 고려해야 되고요. 두 분이서 같이 이루어가는 거지 어느 쪽이 일방적으로 잘해준다는 것으로는 결혼 생활이 성립이 되기가 힘듭니다. 자, 초혼뿐만 아니라 재혼 궁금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주세요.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.